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멘탈 관리 차원에서 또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마지막 영상 올리고 천만쌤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늦었나요? 하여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월요일이니까 또 정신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은 상당히 좀 기념일이죠. 기념일적인 그런 기념적인 날입니다. 왜 그러냐? 34거래일 만에 외국인들이 돌아왔다. 드디어 외국인들이 돌아왔습니다. 누가 돌아왔냐? 삼성전자로 돌아온 겁니다. 삼성전자로. 그동안 계속 내리꽂더니 드디어 외인들이 다시 이제 매수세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도 천만다행이에요. 대장주 삼성전자 주가가 오랜만에 뛰면서 28일 코스피 지수도 이제 기지개를 켠 거예요. 덕분에 무너졌던 2600 그 포인트대를 5거래일 만에 이제 회복을 했고요. 코스닥 지수도 2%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어요. 740P선에 도달한 거죠. 740선에 도달했다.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29.16포인트 올랐네요. 2612.43에 장을 마쳤는데, 유가증권 시장 보니까 기관 애들이 4,607억 정도 이제 순매수를 했죠. 개인들은 그 3,293억 정도, 그리고 외국인들이 1,293억 정도 순매도를 했네요. 이렇게 상승한 삼성전자의 그 질주가 눈에 단연히 띄죠. 단연코 눈에 띄었습니다. 삼성은 직전 거래일보다 3.94% 올라서 58,100원에 거래를 마쳤는데, 지난달 26일 이후로 한 달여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달 25일까지만 해도 삼성전자 주가는 전날 대비 계속 밀렸습니다. 계속 밀려서 나흘 연속 52주 신저가죠. 신저가를 이제 갈아치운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계속 팔자 기조를 거둬요. 삼성전자를 사기 시작했는데 주가도 이제 뛰기 시작하더라. 외국인은 9월 3일부터 33거래일 연속 삼성전자를 팔아치웠고요. 역대 최장 기간이죠. 순매도 기록을 보입니다. 그리고 HBM이죠. 5세대 그 제품을 AI 선도업체 엔비디아에 납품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이제 부각이 됐어요. 하지만 34거래일 만인 이날에는 이제 순매수세로 이제 전환을 한 겁니다. 이렇게 고부가 제품인 HBM 분야에서 하이닉스가 약진을 하고 있었으나 이제 범용 제품 전체를 포함해 가지고는 이 메모리 시장에서는 삼성의 점유율은 지속해서 이제 순항을 하고 있다, 그렇게 언급들을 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외에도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니까 LG엔솔이 2.33%, 현대차 0.44, 셀트리온 0.7% 올랐고, 하이닉스는 마이너스 2.49%, 삼바는 0.28, KB금융 4.75% 내렸죠. 코스닥도 전날보다 13.07포인트 올랐습니다. 740.48에 거래를 마쳤는데, 이 코스닥에서 보니까 외국인들이 1798억 사들였고, 개인들은 1542억, 기관애들이 56억 정도 팔아치웠죠. 코스닥에서는 2차전지 오름세가 두드러지네요. 에코프로비엠이 9.14% 올랐고, 에코프로가 5.37% 올랐습니다. 지난주 테슬라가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연속 강세를 보인 덕 같아요. 그리고 23일에 테슬라는 장 마감 후에 3분기 매출액 251억 8천만 달러, 그리고 순이익이 21억 1,700만 달러를 기록을 했는데, 지난해 동기와 비교를 해보니까 매출이 보니까 8%, 순이익은 17.3% 이제 성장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다음 거래일인 24일에 테슬라 주가가 전 거래일보다 21.92%나 급등을 해버립니다. 대폭등을 했죠. 그리고 또 25일에도 3.34% 또 오릅니다. 이 밖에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보니까 알테오젠이 1.3%, HLB 4.44, 리가켐바이오 0.95% 올랐고요. 클래시스, 휴젤, 리노공업은 좀 내렸죠. 이번 주에 그 매그니피센트 세븐의 실적 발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의 그 공급관리협회죠. ISM 제조업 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장은 호재 발생에 집중하는 것 같아. 시장은 호재 발생에 집중하는 것 같다. 어떤 외환시장에서도 미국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은 3.7원 내려가지고 1385원에 거래를 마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코스피가 그나마 돌아왔다는 거 아주 반가운 일입니다. 하여튼 좋네요. 오르니까 떨어지는 것보다 낫죠. 더 올라야 돼. 한참 올라야 합니다. 갈 길이 멀다. 그리고 영국은 현재 보니까 0.25% 정도 빠지네요. 좀 오르던 내리더니 좀 빠지고 있고, 프랑스도 현재 좀 내리막길을 가고 있습니다. 독일도 <laughs> 올랐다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유럽 쪽이 좀 영 시원찮은데, 그 토요일 날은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1% 올랐는데 오늘도 좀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 있고요. 환율은 좀 올라가다 좀 꺾였어요. 오늘 5.9원이나 빠져서 1384.6원, 좀 오를 줄 알았는데 환율이 좀 꺾였고, 달러 일본엔도 152.28엔 좀 오르죠. 유가는 71.78달러, 유가가 좀 오릅니다.
유로화는 906.9원이고요. 그리고 일본 <laughs> 엔이 906.9원이고 유로화가 1497.86원, 중국 위안화는 193.98원입니다. 휘발유는 1599.67원 상승하고 있고 국제금값 2754.6달러, 국내는 12만 1582.41원, 국내 금값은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국채 10년물은 4.256이네요. 좀 올라갔다가 좀 약간 빠지는 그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선물지수를 보니까 다우지수는 0.3% 정도 현재 올라가고 있고요. S&P 500도 0.45% 상승하고 있고, 나스닥은 0.61%, 러셀은 0.42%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선물지수는 상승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소폭. 우리 삼성전자는 이제 좀 약간 바닥을 좀 다진 게 아니냐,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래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희소식이 있었죠. 희소식. 엔비디아의 뭐 조건부 승인을 받았다. 조건부 승인, HBM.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외국 언론에서. 좀 더 구체적인 것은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공개를 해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58,100원까지 갔는데, 내일도 약간 좀 소폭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있고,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본주와 비교를 했을 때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48,800원으로 1,150원 올랐습니다. 내일도 잘하면 49,000원대는 돌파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갈 길이 머네요. 갈 길이 멀다. 이제 조금 이제 매도세가 이제 멈춰지는 것 같아요. 매도세는 좀 멈춰지고 이제 외인들만 좀 들어오기 시작한다면은 다시 본연의 모습대로 주가가 좀 회복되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좀 더 지켜봅시다. 그래도 변동성은 있을 거예요. 알겠죠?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good night.